안녕하세요, 찬쿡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메뉴는 김치 비빔국수입니다. 네, 필요한 재료는 일단 소면하고 김치, 그리고 장으로는 고추장, 간장, 참기름, 고춧가루, 설탕, 볶음 참깨 이 정도입니다. 비빔장 만들어 볼게요. 일단 설탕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참깨 조금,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 근데 끓는 물에 이제 먹을 만큼 소면을 둘러서 삶아주면 돼요. 3분 정도 삶아주면은 먹기 좋게 익어요. 저는 2인분. 1인분 기준으로 100g 정도 합니다. 소면을 맛있게 쫄깃쫄깃하게 익히려면은 이렇게 끓어올리실 때 찬물 부어주시면 돼요. 이 반복을 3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건져서 이제 찬물에 헹궈 줄게요. 볼에다가 면 넣어주시고 양념장 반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김치 아까 잘라놓은 거 넣어주시고 한번 섞어주세요. 좀 잘 안 섞인다 싶으면 참기름까지 넣어가지고 비벼서 이제 플레이팅 해줄게요.